칸을 사로잡은 믿고 보는 배우 전도연과 걸어다니는 조각미남 고비드 고수.
요물?
관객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할 전도연 고수 주연의 영화 집으로 가는 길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vN eNEWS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화 집으로 가는 길에서 김종배 역할을 맡은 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도연입니다. 저는 집으로 가는 길에서 정연 역을 맡았습니다.
지난 2004년 일명 장미정 사건이라 불리는 충격적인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집으로 가는 길. 국제범죄 조직의 마약범으로 오해를 받아 재판도 없이 억울하게 지구 반대편 감옥에 수감된 아내와 그런 아내를 구하기 위해 애타게 세상에 호소하는 남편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촬영하다 보니까 그녀의 이야기이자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
이번 작품에 굉장히 욕심이 많다는 고수, 특별한 소감을 전해왔습니다.
두 선배님, 두 여배우님과 함께 <laughs>
아, 지금 여보라고 하신 건가요, 혹시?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촬영하는 내내 굉장히 판타스틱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부터 고수는 멘붕 상태.
사랑하는 아내가 외국에 <laughs> 어느 날 갑자기 외국에 있는 그 깜빵에 갇히게 됐다라는 소식을 딱 들었어요.
감옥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아, 제가 뭐라고 했나요?
예, 깜빵이라고, 예, 예, 예.
감옥. <laughs>
계속되는 말실수에 당황한 고수, 알고 보니 전도연에게 너무나 고마운 생명의 은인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급체라는 걸 했었어요. 근데 되게 덥고 그러니까 되게 어지럽고 이렇게 그래서 아, 촬영하다가 쓰러진다는 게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는 거구나 했는데 고수 씨가 정말 그게 풀어질 때까지 예, 여기를 다 안마를 해줬어요.
그쵸.
다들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하는 얘기가 그때 고수 씨 아니었으면 도연 씨 큰일 날 뻔했다고.
큰일 날 뻔했.
예.
따뜻한 배려의 고수 누님, 전도연도 훈훈함도 살렸네요. 한국에서 비행기로 22시간, 대서양 건너편 12,400km의 거리 외딴 섬에 억울하게 갇혀버린 어느 평범한 주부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집으로 가는 길. 과연 그녀는 사무치게 그리웠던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12월은 가족과 함께 저희 영화 보러 오세요. 따뜻한 <laughs> 올겨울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2월 가슴 먹먹한 감동과 함께 찾아옵니다.